여기에 사탕을 하나 더 놓자. 아주 좋아. 아주 잘 만들어졌어. 이건 또 뭐야? 이건 브로콜리야, 린씨. 내가 좋아하는 야채야. 뭐 하나 더 넣게 해줄까? 이 새우의 자리는 바로 여기야. 린씨, 새우를 올린 케이크 너무 멋져. 아니야, 안 돼. 새우는 전혀 필요 없어. 당신들 뭐 하는 거야? 케이크를 꾸미는 거야? 내가 나초스를 조금 추가할게. 하지마. 내 케이크를 망치지 말라고. 그리고 요리 challenge로 보낼 거야. 이제 좀 낫네. 여러분, 다시 요리 challenge에 왔네요. 재미있는 영상을 보기 시작합시다. 난 무지개가 있는 케이크를 먹고 싶어. 만들어줄 거예요? 여러분에게 이건 너무 간단한 것 같아요. 음, 아이디어가 아주 많아. 어떤 걸 골라야 할지 모르겠어. 어, 맞아. 먼저 케이크를 절반으로 자르자. 절반은 필요 없어. 이건 남겨두고 옆으로 이걸 세우는 거지. 아주 좋아. 그 다음으로 크림과 주걱이 필요해. 조심히 주걱으로 크림을 케이크 위에 발라주고 골고루 펴주는 거야. 아주 좋아. 다음은 뭐가 있지? 무지개 모양을 만들어야 해. 무지개 빛깔의 사탕을 이용하면 무지개를 만들 수가 있어. 여기에 나에게 필요한 모든 색이 있지. 초록색, 노란색, 오렌지색을 넣고 빨간색도 잊으면 안 돼. 보라색 바탕도 조금 넣으면 좋겠어. 됐어. 자, 나도 뭘로 무지개를 만들어야 할지 알겠어. 블루베리를 먼저 넣고 그 다음에는 오렌지, 레몬, 그리고 키위를 조금 넣고 둥그렇게 주위에는 딸기를 놓는 거야. 와, 멋진 케이크 됐네. 케이크의 옆면으로는 오렌지를 붙여주는 거야. 린씨가 유익한 비타민을 많이 먹을 수 있도록. 단 음식 없이 아주 화려해 보여. 글로야, 어때? 아주 맛있어 보이지 않아? 할머니, 이건 전혀 아니야. 이건 정말 맛있는 거야. 지금 컬러 후바후바껌을 이용해서 무지개를 만들 거라고. 이게 정말 아주 멋지게 만들어질 거야. 필요한 색깔이 나에게 다 있어. 아주 좋아. 모든 껌을 무지개 모양으로 놓고 아주 예쁘고 맛있게 만들어졌어. 린씨가 분명 좋아할 거야. 주위에 팝콘을 조금 올려놓을까? 린씨가 바삭한 맛을 즐길 수 있도록. 바삭바삭하지? 만세! 아주 멋진 케이크를 만들었어. 대단해 보여. 할머니, 어떤가요? 그래, 아주 잘했구나. 그런데 내 케이크에는 뭔가를 더 조금 추가해야 할 것 같은데. 오호, 맞아. 내가 좋아하는 꿀이 여기에 빠진 것 같다. 케이크에 조금 부어주면 더 맛있을 거야. 음, 아주 좋아. 셰프, 네 케이크에도 꿀이 조금 필요한 것 같은데. 어? 내 케이크를 손대지 마세요. 난 가장 맛있는 재료만 사용할 거라고요. 예를 들면 마시멜로. 마시멜로가 구름 같죠? 여기에 주위에 놓고 아주 아주 간단한 것 같죠? 이제 린씨가 먹어보고 평가하는 일만 남았어요. 우와, 모두 멋져 보여. 이 케이크들이 모두 마음에 들어. 어서 모두 먹어보고 싶어. 그런데 이 레몬이 있는 것은 좀 이상해 보이는데? 하지만 이것부터 어서 먹어보고 싶은데 예쁜 무지개가 있어. 무지개를 따로 먹어봐야겠어.
우와, 정말 맛있다. 이제 케이크 한 조각을 먹어봐야지. <laughs> 우와, 믿기지 않게 맛있어. 너무 좋아. 다음은 뭐지? 이 중에 어떤 케이크를 먹어볼까? 음, 이 사탕에 있는 걸 먹어보자. 한 조각 먹어볼까? 이것도 아주 맛있어. 그리고 마시멜로도 너무 좋아. 이제 이 과일이 많이 올려진 케이크를 먹어볼 차례야. 맛이 어떨지 궁금한데. 음, 맛있다. 전혀 예상치 못했어. 그런데 이게 가장 마음에 들어. 뭐? 정말? 내가 이겼어? 만세! 사랑하는 너희들을 안아줄게. 이번에는 수박 같은 걸로 장식한 케이크를 먹고 싶어요. 아주 맛있죠? 어서 만들어주세요.
Okay.
잠깐만. 왜 케이크 필요해? 내 텃밭에서 맛있는 수박이 자라고 있는데. 여기 그 중에 하나가 있어. 올해는 수박이 별로 크게 자라지 않았네. 하지만 괜찮아. 그래도 맛있지. 지금 수박을 가볍게 내리쳐서 여러 조각으로 잘라줄 거야. 이야, 내 단단한 이마. 이건 장난이 아니네. 하지만 정신이 조금 없어. 휴, 난 이제 괜찮아. 자자, 수박을 케이크 모양으로 잘라줘야겠지. 이건 아래로 띄고 두고 이건 위층으로 만들고. 하나 더 끝내주네. 자, 이건 모두 쓰레기야. 나에겐 필요 없지. 난 뭘 생각해내지? 오, 수박 껍질이야. 여기에 수박이 조금 남아있네. 먹어도 되겠지? 음, 정말 맛있다. 이건 멋진 모자가 될 거야. 셰프, 이것 봐. 나에게 멋진 수박 모자가 있어. 나라면 그렇게 말하지 않았을 거야. 차라리 내가 뭘 만드는지 지켜보라고. 난 자꾸 귀여운 수박 모양의 케이크를 만들 거야. 가장 맛있고 예쁘고 귀여운 케이크 만들어질 거라고. 이렇게 귀여운 걸 린씨가 어떻게 먹을지 상상이 되지 않아. 케이크에 달아줄 눈도 필요해. 케이크 위에서 아주 멋지게 보일 거야. 아주 좋아. 기이한 케이크 만들어졌어. 자, 이제 귀여운 눈알을 붙여주고. 모양이 훌륭하군. 보로네즈 파스타색이야. 할머니 뭐 하는 거예요? 내 케이크를 꾸미기 위해서 파인애플이 필요하단다. 린씨가 수박과 파인애플을 아주 좋아하지. 난 린씨의 취향을 잘 알고 있어. 린씨를 사랑하지. 그래서 사랑의 표시인 하트 모양으로 파인애플을 자르고 예쁜 내 손녀 같은 꽃 모양으로 자를 거야. 과일을 모두 여기에 놓아주고 이제 내놓기만 하면 돼. 클로이는 뭐하고 있지? 난 다 잘 되고 있어요. 난 멋진 모자를 만들었어요. 호호, 벌써 케이크 다 만들었나요? 자, 그럼 나도 맛있는 걸 만들어야지. 난 수박 안에 있는 젤리를 조금 넣어주고 녹여줄 거야. 잘 가, 젤리들아. 아주 좋아. 이제 이걸 빨리 굳혀야 해. 그래서 수박 위에 냉동 스프레이를 뿌려주는 거지.
만세, 된 것 같아. 멋지다. 오, 당신들 나를 기다리고 있어? 나는 다 준비됐어. 린씨, 먹어봐. 우와, 여러 가지 재미있는 것이 많아. 이건 정말 멋져 보인다. 먹어봐야겠어. 에, 왜 숟가락이 들어가지 않는 거야? 어서. 음, 이상하네. 좋아, 다른 걸 먹어보자. 이 케이크는 아주 재미있어 보이네. 우와, 이건 모두 수박과 파인애플로 만들어졌어. 멋지다. 맛도 끝내주네. 셰프는 뭘 만들었지? 정말 맛있겠는데? 먹어봐야겠어. 와, 이건 끝내주게 맛있다. 당연히 셰프의 케이크 우승이야. 맞아. 어, 뭐? 드디어 내 시간이 왔어. 내가 최고일 줄 알았다고. 이제는 초콜릿으로 꾸민 케이크 먹고 싶어. 내가 좋아하는 초콜릿을 정말 오랫동안 먹질 못했어. 나에게 벌써 멋진 생각이 났어. 초콜릿 모양의 케이크를 만들면 아주 멋질 것 같아. 음, 이 부분은 필요가 없고 그래서 이걸 먹어도 돼. 음, 정말 맛있겠다. 먹어볼까? 맛있네. 마음에 들어. 클로야, 네 얼굴에 또 크림이 다 묻었네. 이리 와, 할머니가 닦아줄게. 아주 좋아. 이제 내 케이크를 꾸미기 시작해야겠는데. 여기에 뭐가 있지? 오, 초콜릿? 아주 좋아. 다 녹을 때까지 초콜릿을 녹여보자. 할머니, 아직까지도 그렇게 오래된 도구를 사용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부터 정말로 특별한 것을 보여줄게요. 황금 초콜릿 시럽이죠. 이건 미래의 식품이에요. 당신들은 이걸 보기만 하세요. 나에게 동그란 틀이 필요하죠? 이걸 케이크에 올려두고 그 안에 황금 초콜릿 시럽을 모두 부어주는 거예요. 아주 좋네요. 이제 틀을 들어 올리기만 하면 되죠? 그럼 틀을 따라서 멋지게 흘러내릴 거예요. 와, 아주 멋지게 흘러내리고 있어요. 이런 걸 보고 싶었죠. 그런데 아무도 이걸 보고 있지 않나요? 난 남은 케이크를 먹느라 바빴어. 이제 케이크를 꾸미자. 내 배낭에 여러 가지 맛있는 초콜릿이 많이 있어. 이제 이걸로 케이크를 꾸며보자. 우와, 이 오레오 쿠키 정말 멋져 보인다. 케이크 옆에 오레오로 만든 탑을 세워주고 아주 좋았어. 여기에 이건 뭐지? 이건 아이스크림 콘이야. 아주 좋아. 음, 나에게 뭔가 더 필요해.
음.
초콜릿? 아주 좋아. 주위에 초콜릿을 세워두고 초콜릿 성이 만들어졌어. 여기에 초코볼을 올려주면 아주 멋져 보일 거야. 몇 개 더 올릴까?
됐어. 내 멋진 초콜릿 케이크 만들어졌어. 정말 예쁘네. 이건 아주 간단했어. 내 실력이 이렇지 뭐. 이 가방 안에 내 비밀 재료가 들어있어. 모두를 아주 놀라게 할 거야. 내 황금빛 초콜릿이야. 열어보자. 여러분 잘 보세요. 페레로 로쉐 초콜릿이야. 이건 정말 멋져 보인다. 이건 케이크 위에 모두 올려줄 거야. 아주 눈부시게 보일 거라고. 그런데 뭐간가 부족해 보이는데? 호호, 맞아.
음.
마법을 조금 보여줘야 할 것 같아. 초코볼을 쌓아줄 거야. 그리고 가장 위에 상자를 올려줄 거고. 마치 상자에서 초코볼들이 쏟아지는 것처럼 보이도록. 린씨가 이런 것은 한 번도 보지 못했을 거야. 내 케이크 그녀를 감동시킬 거라고. 누가 코를 고르는 거야? 무슨 소리야? 할머니, 코 골고 있나요? 일어나세요. 뭐? 초콜릿? 오, 맞아. 초콜릿이 다 녹았네. 이제 모두 케이크에 뿌려줘야겠지? 방 안에 맛있는 초콜릿 냄새로 가득하구나. 누구나 초콜릿을 좋아하지. 하지만 이렇게 그냥 둘 수는 없어. 나에게 오랜 전부터 블루베리와 딸기가 들어있는 상자가 있어. 이것들이 초콜릿과 아주 잘 어울릴 것 같구나. 케이크 주위에 블루베리와 딸기를 놓아주면 린씨가 좋아할 거야. 마지막 딸기. 됐어. 모두 다 만들어졌네. 그럼 맛을 보도록 내어놓을까? 아주 좋아. 이제 케이크를 먹어보렴. 우와, 이건 초콜릿 성이야. 이건 내가 좋아하는 블루베리야. 여기에는 맛있는 사탕이 가득 있어. 어서 하나 먹어봐야겠다. 우와, 정말 맛있어. 케이크는 어떤 맛이지? 이건 황금 초콜릿이야. <laughs> 맛있겠다. 대단해. 다음은 뭐지? 음. 오, 이 케이크는 마치 할머니의 텃밭이 떨어졌다가 온 것 같아. 아주 맛있어. 이건 끝내주게 맛있어. 이건 초콜릿으로 만든 성인가? 멋지네. 어서 탑을 먹어봐야지. 맛있다. 오레오 너무 맛있어. 이제 뭘 또 먹지? 오호, 맛있는 것이 아주 아주 많이 있어. 내가 좋아하는 초콜릿 그리고 초코볼들이 있어. 정말 맛있다. 이런 거 꿈에서나 봤어. 아주 마음에 들어. 언니가 이번에는 분명히 이겼어. 언니 축하해. 만세! 내가 이길 줄 알았어. 아주 열심히 했거든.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꼭 또 만나요. 행복하세요. 안녕.